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저는 오늘도 역시 자기 전에 녹음을 하려고, 아니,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녹음하고 잘 거예요. 말하다 보니까 멘트가 고정되는 것 같긴 하네요. 오늘도 역시 피곤합니다. 가끔 느끼는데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이렇게 하루하루를 버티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. 나만 힘든 하루를 보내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다 힘든 하루를 보내는데 참 그런 거 버티면서 보내는 거 보면, 사는 거 보면 대단하다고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 오늘은 왜 이렇게 피곤하냐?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. 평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무리해서 했기 때문에 피곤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턱걸이도 하고 걷기도 하고 달리기도 하고 또 턱걸이도 하고 <laughs> 턱걸이 연습을 2번이나 했습니다. 그랬더니 몸이 피곤하네요. 오늘은 할 말이 없던 건 아니었는데 딱히 뭘 말해야겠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. 그냥 히키코모리라는 제목을 계속 쓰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. 아닌 건 아닌데 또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이상한 생각. 괜히 혼자 찔려가지고 그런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고. 왜냐면 보통 히키코모리 하면 그냥 집 밖을 안 나가는 사람인데 맨날 요즘 녹음하는 거 보면은 제가 생각했을 때 자꾸 밖에 나가니까 <laughs> 근데 뭐 그렇다고 그럼 아니냐 말하면 또 아닌 것도 아니고, 뭐 경력을 얘기하는 건 웃기지만 뭐 안 나갔던 시절도 꽤 많았으니까 쓰는 게 뭐 이상한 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뭐 남들은 궁금하지도 않은데 혼자서 이런저런 생각을 했답니다. 자야겠네요. 사실 할 말이 없나 보다. 그럼.